좀 허서, 뭔가 이상하다? 어. 반갑습니다. 잘해요. 야, 나 머리 파마했는데 망한 것 같아. 사기당했어. 어, 볼륨 펌을 했어요. 볼륨 펌을 했는데 똑같아.
좋아, 나의
사기당한 것 같아 나. 이상해서 물어봤어요. 저기 그 스타일러시님, 그 선생님 파마가 안 된 것 같은데요 하니까, 아 손님 그 모발이 약해서 파마를 일부러 짧게 했는데 일주일 안에 풀리면 다시 해준대.
제로빠 귀여워 으아아아 으아.
나랑 왜 다르지? 난 이런 걸 기대했는데 다르더라고. 난 이렇게도 안 했어. 이런 모양도 안 나왔어. 어, 사기당했어. 난 그냥 안 한 것 같아.
형은 그런 미용실 말고 탈모 전용 미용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.
야, 탈모 전용 미용실이 어딨어?
거기도 잘해준대.
아니 있잖아. 이게 뭐야? 야, 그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? 나 이 정도는 아니다. 이 정도는 아니지. 어? 머리 왜 이러냐고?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. 선생님도 놀라면서 말하더라고. 아, 이거 선생님 그 모가 좀 약해서 평소보다 좀 일찍 풀렀는데 약간 좀 안 나온 것 같다고 거울을 보여주는 거야. 괜찮냐고. 그래서
젤리형 무슨 일이야. 머머리가 두피에 매직으로 칠한 것 같잖아. 그래도 사랑해.
<laughs> 제가 안 그래도 이제 이틀간이나 쉬었는데 여러분들 좀 재밌게 해드리려고 간만에 앞머리 좀 내리고 왔어요.
볼륨이 없는 볼륨펌.
내 돈, 내 돈 돌려줘. 그래서 오늘 내가 이거, 아 이거 이걸 켜 말어. 어디가 아프다고 할까? 순간 고민했어요. 아, 오늘 병이 났다고 할까? 내 머리에 병이 난 것 같은데. <laughs> 머리 옆으로 넘기지 말고 내려봐요. 펌을 이렇게 한 거야.
원래 파마는 못.
헐 났다고? 아, 그래요? 헐라?
젤리 특 머리털 있어 본 적이 없어서 앞머리 계속 만지다가 떡져서 정수리까지 올라감.
제가 예전에 한번 삭발한 적이 있습니다. 동네 미용실에 갔었거든요. 머리를 짧게 쳐달라고 했어요. 저기 이거는 그냥 삭발한 게 낫다고. <laughs> 에? 진짜요? 그래서 아, 이거 손님 이거 상태가 안 좋다고 삭발하라고 해서, 어? 삭발해주세요 해서 한번 삭, 한번 삭발한 적 있어요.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. 머리를 깔쌈하게 자른 젤리입니다. 머리도 시원하게 자르고 어른도 이기고.
클래식 있었어. 새로 오신 분들 팔로우랑 구독 잊지 마십시오. 한 번 삭발한 적 있는데 선생님이 삭발하면서 어? 괜찮겠냐고 진짜. 그래서 아니 선생님이 삭발 그때 하라면서 그래서 다시 보니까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에? 예. 여러분도 원래 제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머리가 되게 멀쩡했어요. 근데 미용실 때문에 지금 머리가 지금 이상해진 거야. 원래 진짜 멀쩡했거든? <laughs> 분명 올 때까지만 해도 칭찬받을 줄 알았겠지? <laughs> 어떻게 그리 잘 아시죠? 어. <laughs> 보면 볼수록 근데 이상해. 보면 볼수록 뭔가 이상한 것 같아. 뭔가 잘못됐어. 돌려줘. 이게 좀 낫나? <laughs> 가발 서른, 서른도 같다고? 칙쇼! 야, 근데 이런 말 하긴 그런데 서른도 선생님이 좀 난 것 같다.
형 근데 계속 보다보니 괜찮아요. 자신감을 가져요.
서른도 선생님이 좀 더 난 것 같다고.
내가 말했지. 머리털 있어 본 적이 없어서 뭐가 나은지 구분 못하고 계속 만져서 떡짐.
지금 좀 만져가지고 떡진 건가 봐. 이미 떡 졌어. 이미 떡이 진 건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또 파마약 냄새나. 아 냄새 싫어. 파마약 냄새. 야 지금 머리 이렇게 붙이는 게 더 낫지 않아요? 딱 붙이는 게? 머리 이렇게 이상하잖아 지금. 어? 아니 이렇게 딱 붙였거든요 일부러. 일부러 싹 붙였거든 이렇게. 붙이면 더 이상한가? <laughs> 야 이거 붙이면 좀 이상한데.
젤리특 머리털 있어 본 적이 없어서. 머리털 있어 본 적이 없어서. 머리털 있어 본 적이 없어서.
원래 수선음 사람들이 붙이는 거 좋아. 아 그래? 들켰네? 어 좀 이제 비어 보이잖아요. 씨바 좀 비어 보이네? 빈틈을 메꾸겠다 하고 이제 슉 붙이거든. 슉. 빈틈을 메꾸자. 어, 붙이거든 이렇게. 이렇게. 정확히 이렇게 붙여요. 슉. 왜 안?
자, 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 아 프레디의 피자 가게 포라는 게임입니다. 신작 공포 게임인데요.
아씨. 이게 좀 괜찮아 보이지? 이거 좀 지금 이게 훨 괜찮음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는 아까 그거 <laughs> 붙인 머리가 왜 더 괜찮아 보이죠? 어? 씨케이도 있대요.
젤리 형이 자꾸 머리를 붙이는 이유는 옛날 사람이라서 그렇다.
음. 참 고맙습니다. 커트가 십일만 원인 미용실. 다른 샵보다 비싼 가격이 이유가 있나요? 커트가 십일만 원이야? 아니 뭐야? 응? 뭐야?
이 머리가 이렇게 된 거야? 이게 이렇게 된 거고? 뭐야? 마술사야? 커트가 아닌데? 이게 이렇게 됐다고? 저기 어디야? 위아래가 바뀌었네. 이 머리가 이렇게 된 거네. 그치? 그냥 자르기만 한 게 아니라 맞는 헤어스타일링 한 거지. 중요한 날 하루용입니다. 아, 그래? 이건 의사도 못해, 의사도. 야, 아무리 끌어 모아도 없는데 어떻게 풍성해져 이게. 전 저미용실 가봤습니다. 나도 저기 세 번 가봤어. 아, 여기 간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보크, 보커 완료. 감고 왔습니다. 아, 이게 좀 편하네 역시. 아, 북한 동무 스나랑님께서 이천오백 원 돈이 고맙습니다. 이건
삼십 대 씹덕 탈모 근황님께서 이천 양송금 감사합니다.
나잖아.
고맙습니다.
이걸 왜 수출하는 거야? 음.
머리 하신 거야?
어떻게 그리 잘하죠? <laughs>
머리 심으신 거예요? 아, 진짜? 아, 전, 전 머리가 더 <laughs> 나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저는, 저는 머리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. 아무튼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초발!
뭐 제가 좀 망가지더라도 음, 어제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. 머리 내려줘 제발. 저런 애들 특. 내리는 순간 존나 극딜 막. <laughs> 뭐 임마? <laughs> 이 자식이야?